난 유패라고 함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한번 놀래켜봤어. 이번에도 잠시만, 이번에도라고 말하는 것보다는, 네, 오늘은 이번에는 덱 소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
이번에는
아까 똑같은 멘트 같지만 기분 탓이에요. <laughs> 일단 잠시만요.
<laughs> 아까랑 환경이 똑같죠.
한 명이 부탁하는 게 있습니다. 카이야, 왜 하필 너 이름을 영상상에서 <laughs> 해달라고 하는 거니?
<laughs>
야, 벌써 보여주면 어떡해. 아, 이거 뭔 덱일까?
그러게, 뭔 덱일까요? 부태우면 <laughs>
예, 부택을 보다시피 오늘은 마돌체입니다.
아,
예. 마돌체는 마돌체는 너 잘 모르지?
아름.
아, 아름?
아, 일단 덱 놓는 거는 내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예, 일단은 마돌체에 대해서 소개할 건데요.
케이크.
여러분은 마돌체에 대해서 다 아실 겁니다. 약간 쇼타 로리콘 덱이고요. <laughs> 그럼 하나씩 소개해드리죠.
아, 어린 아이들이 많죠.
<laughs> 약간 철컹철컹한 위험도 있는 덱이니까.
동물. 어,
위험에 나온 것도 위험하고. 어쨌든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
잡았다 요로.
후케이크. 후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야수족의 효과 몬스터인데요. 레벨 3이고요. 얘는 약간 묘지에서 카드 한 장을 제외합니다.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해서 덱에서 특수하는 용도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콤보 할 게 있어 좀. 이렇게
메신젤라또.
메신 젤라또랑 콤보가 아주 좋은 게 이 카드를 소개하고 그 다음에 묘지 한 장을 제외합니다. 그리고 덱에서 메신 젤라또 특수소환시키면 메신 젤라또 효과로 또 마도체라는 무슨 마음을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.
어, 샤토나.
이렇게 샤토나,
아까 이따 소개할 건데 샤토나 티켓을 가져올 수 있고.
내 덱인 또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좀 더 소개하고요. 이렇게 가져오는 용도로 쓰이는데요. 후케이크는 일반 소환, 특수소환이 상관없고요. 그냥 소환했을 때가 아닌 그냥 소환하고 한 턴에 한 번 그런 효과니까 자주 쓰이고 그다음 엑시종으로도 되게 좋고요. 레벨 3짜리 엑시종으로도 좋습니다. 이렇게 소개됐고요. 일단 또 그다음 아니 집어넣지 마. 여기다 놔둬 그냥
아, 안 집어넣을 건데 몬스터 위에다도
밑에다 놓아야지.
원래는
네, 그 다음에 젤라또입니다. 젤라또는 일반 소환보단 특수 소환하는 게 매우 좋은 덱이는.
대기석.
되게 아니야, 그냥 특수 소환하면 좋아. <laughs>
아니, 대기석.
야수족에 있을 때 젤라또를 특수 소환시키면 마음을 가져올 수 있어. 아까처럼.
특수소환이야?
특수 소환 했을 때 일반 소환할 때는 별로 안 좋아.
오.
그리고 레벨 4이기 때문에 레벨 4 엑시즈롱도 좋고요.
엑스칼리버를 소환할 수 있죠.
네. 대신에 얘네 두 장으로만 엑스칼리버를 소환하거나, 네.
얘네밖에 전사력이 없어요.
아니면 이렇게, 아니 좀 이따 소개할 거지만 타이라미스 소환할 수 있고요. 얘네 둘로만 하면 타이라미스 소개, 얘네 둘로만 타이라미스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 다음 밀피아.
이 덱의 가장 중요한 카드라고 할 수, 카드 과언이 아니죠. 밀피아인데요. 밀피아 같은 경우에는 밀피아를 소환하고 후케이크를 특수소환시킵니다. 그러면 벌써 레벨 3짜리 두 개의 조건이 맞춰졌고요. 그 다음에 아니면 밀피아를 소환해서 효과로 페이서 이 카드를 특수소환시켜서 그 다음에 마음의 대로 가져오는 그런 콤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케이크 효과로
그리고 밀피아랑 후케이크랑 있을 때 만약 좀 이따 그건 지금 조건 해야겠다.
일단 한 장밖에 없는 마조레.
아, 마조레는 원래 마조레 같은 경우에는 3장을 집어넣었는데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한 장만 집어넣는데요.
아니, 여기는 5만원은 뭡니까?
들킴. <laughs> 아니야, 그건 없어.
흑적.
잠시만요. 이거 좀 할게요. 됐다. 마조레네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일반 소환했을 때 서치용입니다. 한마디로 서치용인데요.
서치요.
이 카드 일반 소환했을 때 덱에서 마돌체라는 몬스터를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소환 반전 소환했을 때요. 근데 특수 소환하면 그 서치를 못하고요. 마조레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이유가 얘랑 얘랑 이렇게 또 시조해서 이렇게 퀸 마돌체 타이라미스를 소환하거나 아니면 서치하는데 아주 좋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카드고요.
아, 이게 지금 한 장밖에 없구나.
근데 제가 한 장밖에 없어요, 아직.
다음,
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덱에 정확히 말하자면 마돌체 테크니스 사이킥 덱이기 때문에 테크니스 웨어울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웨어울프는 그 레벨 4 이하의 몬스터가 특수소환했을 때 이 카드를 특수소환시키는데요. 정확히는 이거는 별로 소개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 사실은 이게 원래 그냥 마돌체로만 맞추려기 때문에 마조레네 대신에 이걸 집어넣고 싶지만 지금 마조레네가 없기 때문에 집어넣은 카드인데요.
아하, 아하.
이거는 그냥 한 장 특수소환시키면 그냥 특수소환하는 카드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그 다음은, 뭐, 이건, 뭐, 그건 그냥 넣은 거고,
아무거나. 네, 뭐 벨러는 뭐 다시피 그거 막는 용이거나 아니면 튜너, 그 다음에 네, 사이킥이고요.
또 사이킥.
사이킥 들어갔다 했었죠? 레벨 3이고요.
그리고 또 다른 사이킥.
사이킥, 사이걸이랑 정적이 사이코 위치 들어갔고요.
아, 테크지너스.
아, 테크니언스 여기 있냐? 얘는 뭐였더라? 상대 필드 없을 때 특수소환이니까 튜너고 레벨 5짜리 소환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잠시만요. 튜너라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잘 안 보이는군요. 포기합시다. <laughs>
또 다른 사이킥.
네, 사이킥 커맨더고요. 이렇게
사이코 커맨.
되게 많이 조합돼가지고 별로 안 좋습니다. 지금 제 덱 상황이.
아하.
원래는 한 속성을 하나만 돌렸는데 덱이 모자라서 사이킥이 됐고요.
다음은,
매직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레벨 3짜리 엑시용으로 매우 좋기 때문에 마법 카드를 이용해서 그렇기 때문에 집어넣은 카드고요.
오호. 그리고,
증식의 진은 지금 못 샀어요. 그래가지고 한 장밖에 못 집어넣고요. <laughs> 싫어.
나한테 팔아. 비싸게 사지.
올.
다음 마법카드. 저,
마돌체 샤토는 네, 효과를 말씀드리자면 묘지에서 마돌체가 있으면, 마돌체라는 몬스터가 있으면 패로 다시 가져오거나 아니면 가져오는 용도로 쓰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카드를 발동시키면 마돌체 공격력 500이나 올라갑니다. 그건 좀 되게 좋고요.
어,
그리고 묘지로 마돌체 다 공통점인 효과가 덱으로 묘지로 가면 묘지로 가고 날 때 덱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했는데 샤토는 덱으로 돌아갈 때 다시 패로 가져오게 합니다.
어허. 오홍.
엄청 좋아요. 패 보충으로도 엄청 좋고요.
오홍. 다음은 티켓.
마돌체 치킨은
치킨. <laughs> 어디서 치킨?
티켓. 마돌체 티켓은 그림과 보다시 킨 마돌체 타이라메스의 효과가 아주 콤보가 좋은데요. 일단은 다 똑같은 효과가 다시 패로 가져오는데 티켓은 그 덱으로 돌아갔을 때 덱에서 가져옵니다. 가져온다는 효과가 있는데요. 근데 타이라메가 천사족입니다. 근데 티켓이 천사족이 있을 경우 특수선을 있다고 써있습니다.
오호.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.
뭐 아니?
눈이 주다이랑 똑같아. 똑같아.
올
뭐 왼쪽이 오른쪽이 이 사람한테는 봤을 때 뭐 둘 다 색깔이
오드아이. 근데 어쨌든 <laughs> 근데 이렇게 세 장 있으면 엄청 좋습니다. 왜냐? 샤토가 있을 때 덱으로 돌아가지 않고 패로 가져온다고 하는데 티켓이 그게 덱으로 돌아가는 걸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 625% 돌려봤어요. 티켓은 그거 덱으로 돌아갔던 걸로 돼 있기 때문에 패로 가져올 수 있는데 타이라메스가 있으면 또 특수하는 그런 아주 좋은 콤보가 될 수 있는 거죠. 이거는 되게 기본적인 콤보이자 아주 좋은 콤보이고요. 그 다음에 뭐냐, 긴급 텔레포트는 원래 사이킥 마돌체가 있을 때 들어가는 카드인데요. 뭐 다 아다시피 그냥 사이킥의 특수하는 용도이고요.
빠른 엑시즈와 빠른 싱크로 전개.
이걸로 해가지고 저는 그냥 한 번에 트리슈아를 소환합니다. 이렇게.
아!
그리고
그리고 죽소는 그냥 죽소고 증원은 뭐 가져올 거 많고 개박 개랑 개박, 아, 그리고는 얘, 그리고는 매직 스트라이커, 그리고는 태풍으로 날리고 이중소환으로 전개를 하고.
축소가 증언은 뭐더라? 얘랑 아니면 얘. 얘랑 아니면 얘만 가져오고요. 저 매직 스트라이크도 있구나. 어허. 두 번 소환할 수 있고. 이거는 일반 소환만 거의 많이 하다 보니까. 함정이냐 이제? 강탈은 뭐 이거 마저레는 이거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패로 다시 서치하는 용으로 쓰이거나 아니면 그냥 상대 그거 막을 때 쓰는 용도로 쓰이고요.
아, 세 장이나 넣었어. 어쩐지 잘 나오더라.
헤헤헤. 그리고 경유장. 경유장은 그냥 기본 그냥 필수 카드고요.
근데 한 장이에요. 나락도 한 장이에요.
나락도 한 장이에요. <laughs> 택이 뭐 있다고요.
펜타 보여줘.
그 다음에 신의 경고랑 희생의 제물인데요. 신의 경고는 막는 용인데 희생의 제물은 왜 집어넣느냐? 이 덱은 약간 소환이 특수소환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일반 소환 용도로 쓰이고요.
마지막 카드.
올. 야, 이름이 뭐죠? 마루치 해먹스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좀 되게 집어넣은 사람이 좀 많습니다. 우승 덱을 보면 좀 약간 들어가 있는데 카드인데요.
효과가 굉장히 좋아.
네, 좋습니다. 패 그 마돌체가 파여서 그냥 한 번에 그냥 특수소환할 수가 있어, 특수소환할 수 있는데,
그때 증시지.
네. <laughs> 일단은 후키 같은 게 있을 때 이걸 발동시키면 이게 두 장이 특수소환이 됩니다. 그럼 두 장 효과로 뭐 가져오거나 아니는데, 뭐 어쨌든 제일 좋은 점은 패에서 바로 특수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싱크로형도 아주 좋고요.
그 대신 단점이라면 다시 덱으로 돌아간다는 효과가 있는데, 엔드페이지 다시 덱으로 돌아가는데, 샤토가 있으면 만약 저걸로 싱크로 못해서 덱으로 돌아가는 일이 있을 때 샤토를 써서 패로 가져오거나 아니면 티켓이 있어서 아니면 다른 걸 덱에서 다시 가져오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.
근데 같이 쓰면, 아, 마돌체는 경류장이 답이네. 그거 말고 힘들겠어, 막. 아, 베누스 스페이스.
아하. 아까 어차피 이 덱 일반 소환 덱인데 희생제물.
그렇군. 아니, 그것보다는 후테이크 못 쓰고, 이거 특수한 했을 때
아, 그러겠네.
이것도 못 쓰고.
헐.
아, 상당히 심각하네. 솔직히 베누스 스페이스. 그래서 넣는구만.
막는 카드.
진짜네.
그러니까 그러겠네.
힘들겠구만.
그리고 파괴한 카드 필요하겠네. 사크 3장이 들어가구나. 그러면 이 덱이.
아, 근데 왜 사이클론이 없어? <laughs> 아, 없구나.
사이크가 모자라.
나 많은데. 나 많어.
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사지. 어쨌든 엑스트라는 제일 중요한 카드만 소개했습니다. 엑스트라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.
아까 소개했지.
퀸 마돌체 타이라미스는 아까부터 계속, 티라라미스는 아까부터 소개했기 때문에 그냥 이건 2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랭크 4고 천사족의 엑시즈 효과 몬스터이고요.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엑시즈 소재를 하나 버리고 덱에 묘지에 그게 있을 때 소재 하나 버리고 그 다음에 덱으로 다시 되돌립니다.
이 정도면 되겠다.
그리고 그 수만큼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를 덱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고요. 말이 꼬여서 죄송합니다.
그 다음으로 중요한.
그다음 그런 용도고요.
매우 중요하지.
그 다음에 사이버 인포크는 매우 중요한 카드인데요. 이렇게 보다시피 3, 3, 3, 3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3, 3, 3 이렇게 3이 많은데요. 3짜리 이렇게 쉽게 소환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4짜리 특수소환인데도 아주 좋습니다. 왜냐?
근데 효과가 무효가 돼서 흑.
나 효과 문제도, 그건 문제가 별로 될 것 같는데, 일단 타이라미스 매우 쉽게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카드입니다.
이게 엑시즈 하기가 쉽죠.
사이버 인포커.
뭐 트리슈라.
트리슈라는 이번에 풀려서 아주, 예전에 풀렸지만 꼭 들어가는 카드입니다.
뭐 이거는 뭐 반짝반짝 그냥 좋아 보여.
왜냐면 성광현 스타더스트는 뭐랄까
3, 3, 5, 뭔가 힘든데.
2. 아니, 아니.
얘 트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봐봐, 소환할 때 소환 한번 알려줄게. 후케이크를 소환해. 후케이크 효과를 미피아 특수소환시켜? 아니, 아니.
그럼 6인가?
아니다. 테크진스 효과로
아, 사이걸도 있구나. 아하, 그거구나.
얘 효과로 특수소환시켜. 그리고 밀피아 소환해서 얘 특수소환시켜. 그치?
그러고 보니까 투너 2짜리 아니면 소환하기 힘드네.
이응, 이응.
난 벨러랑 3이랑 4, 엑스칼리버.
뭐 그렇게 소환해?
뭐 이렇게, 뭐 이렇게.
엑스칼리버는 얘네 둘밖에 안 되고요. 그 다음 뭐 없냐?
우와! 없어.
아니지. 이게 되게 제일 중요한 카드 있지. 발족이 태연마인.
뭐가 있어?
<laughs> 아주 중요하지.
<laughs> 그게 중요하지. 먹이기 개점.
이건 엄청 개점. 얘도 제점. <laughs> 기장천사 이제. 레비안다도 중요함. 왜 이래. <laughs> 내 덱에 잘 내 덱에 나 이거 잘 소환해.
오호. 이거 중요함, 이거. 레벨 6짜리 이거밖에 없어요.
으아, 좋은 게 그거밖에 없어.
6짜리가 뭐 사이코 커맨더 있기 때문에.
뭐 이로써 마돌체 덱 소개는 끝났습니다.
증시해제 거.
카이야, 너 언급했다 맨 처음에. <laughs> 네, 이로써 뭐 이렇게 마돌체는 소개됐고요. 약간 덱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. 저 덱은 약간
약간 뭐 몬스터 이것도 모자라고.
너무 약간 아까부터 약간 묻히네.
어?
일단 테크지너스랑 사이키익이 섞여있기 때문에 그닥 덱 조합이 별로 안 좋은데 이래봬도 좀 이겨봤어요.
에?
그래도 이 덱은 아마도.
뭐 이제 좀 있으면 뭐 일본에 이제 나온 건데.
아, 잠시만요. 잘 안 보일 건데.
아니야, 가만히 있으면 보일 거야. 마돌체 엔젤리.
마돌체 안질은 잘 아실 겁니다. 이렇게 잠시만요.
화면 줍줄이.
밝기가 너무 세다.
안돼, 갤러리.
밝기를 좀 줄여봐. 잠시만요.
어, 지, 지,
이번 이게 좀 중요한, 내가 줄이겠음.
줘봐.
예, 지금 저희가 보여줄 카드는 아직 저희 한국에서 안 나온 카드인데요.
보이네.
네.
잘 보인다.
엔젤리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이거 때문에 지금 마돌체가 엄청 무성하고 있고요. 효과는 일본한테 잘 못 읽겠네요. 정확히는 그냥 이거 피드에 있을 때 이거를 제외시켜서 특수한다는 거 하는데 덱에서 특수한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
이번에 무슨 일본에서 무슨 왕 뭐 대회인가?
네.
엄청 큰 대회 한번 열렸었는데 마돌체가 3위하고 오파치가 2위인가? 그렇게 하고 1위가 정용라로.
네.
아, 마돌체 엄청 세졌어요. 원래 마돌체가 그냥 로리 덱이었는데 그냥 로리 쇼타 덱이었는데 뭐
<laughs> 이거 갑자기 이렇게 얘 하나 때문에 지금 엄청 세진 이유 세졌고요. 이로써 마돌체 덱은 소개가 끝났습니다. 정확히 말하자면 마돌체 사이킥 테크니스 덱이고요.
사이키 테크니스 사이키 테크지너스 마돌체.
네, 있고요. 뭐 그닥 덱 조합은 별로 좋지 않지만
가장 중요한 건 푸텍이 이거라는 거.
<laughs> 일부러 맞췄지.
하.
<laughs>
나오자마자 바로 샀어.
바로 썼어.
그리고 품절.
<laughs>
증시해지는 내 거요.
뭐라고요?
바꿔요.
나중에 생각하고요. 네, 뭐 더 이상 중요한 카드가 없어요. 이제 소개할 것은 다 끝났습니다.
오호.
다음에 이제 듀얼 영상이 되면 아주 좋겠고요. 그럼 다음에 보자.
오, 그랬군. 응, 다음에 보자.
끝. 아니, 얘한테 말한 겁니다.
<laughs>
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. 끝.
끝.
아, 근데 왜 갑자기 다음 시간에 붙이지? <laughs> 끝.
다음 시간에 계속.